이 매물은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마하리 경매 직전 급매물입니다. 경매 직전 긴급 할인 최저가 긴급 매물입니다. 넓은 토지 최저가, 왕국 같은 매물, 단돈 8,500으로 45,125 21만 3,650평을 꺼져드려요. 면적은 총 45,125 21만 3,650평, 포장 도로접 1277 2,386평은 계획관리 나머진 농림지역. 개발할 수 있는 농림지역입니다. 1277 2,386평은 계획관리지역 나머지는 임야, 바로 옆에 가든 펜션 민박집. 매매금액 총 8,500만원에 급처분합니다. 당 6,000원 커피값에 팝니다. 대출은 40% 가능. 소액으로 넓은 땅 45,125 21만 3,650평을 인수하는 기회입니다. 체류형 쉼터, 버섯재배사, 자연인 땅, 전원사업, 임업인 임야관리사, 과수원 캠핑장, 차박 단기 임대 한 달 살기 다용도 토지입니다.